살짝 채팅방 분위기가 아까 켰을 때는 십 대, 이십 대 초반 분위기였다가 지금 한 이십 대 중후반에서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조금으로 올라간 것 같아. 이 채팅 온도가 있는데 그 아까 여덟 시에서 아까 열 시 한 칠 분까지는 되게 십 대, 이십 대 느낌이었고 지금 이제 한 이십, 삼십, 사십 대 이렇게 올라. 아, 채팅 이게 나이대가 올라가는 게 좋아요. 저는 진행하기가 편해요. 어. 어린 친구들은 일단 말부터 막 뱉고 보니까 그게 막 드립인 줄 알고. 음. 네, 이십 대 후반입니다. 달루님, 아! 찔림!
주요남매 사랑 셀리님에게 여섯 개 사랑을 드립니다.
<laughs> 주연아님, 어서오세요.
셀리 개쥬앙 하트 가뭄에 단비를 하트.
이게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사람이 말을 할 때 좀 생각하고 말을 하게 되는데 그게 채팅창에서도 느껴져요, 온도가. 너무 어린 친구들하고 소통하면은 되게 힘들어. 어. 막 디바님이나 이렇게 달루 오빠나 이렇게 주연남 오빠나 이렇게 나이대가 있으니까 아, 채팅을 조금 이렇게 치면은 상대방이 이렇게 생각을 한다 이렇게 해서 생각하고 치는데 어린 친구들은 그 나이 먹으면은 여러분들 말을 잘 못하게 돼. 생각하고 계속 생각만 하다가 결국 말을 못해. 나이 먹으면은 술자리 가도 그냥 계산하고 나오고 그냥 나이 먹은 연애도 못해 생각만 하느라. 맞아요. 맞아. 조용히 대화할 수 있는 것? 그 어디 있지? 조용히, 조용히 대화할 수 있는 것? 어디요? 추천바람. 나이가 들수록 입은 닫고 지갑을 열어야 합니다. 맞아. 맞아요. 인정. 생각을 하고 <laughs> 지갑을 열고 입은 닫고. <laughs> 아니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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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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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우울한 셀럽도 지친 셀럽들도 행복해져라, 행복해져라.